전쟁 같은 투자의 경쟁. 이제는 이론보다는 실전입니다. 20년차 주식 전문가의 실전투자 핵심 분석. 실전투자 연구소. 실투연에서는 경제와 산업 이슈 및 시장 전략을 정확히 분석하여 미래 투자 가치가 높은 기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놓치면 안 될 투자 인사이트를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놓으면 매일 실전 전문가의 정확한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제 이슈에 대한 분석입니다. 희토류를 통한 중국의 자원 무기화에 대한 분석입니다. 중국이 희토류를 이중용도 품목으로 지정해 수출 승인과 사용 보고를 대폭 강화하며 자원 통제에 나섰습니다. 이 조치로 고성능 자석과 반도체에 들어가는 필수 소재들의 공급이 줄어들며 가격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특히 2025년 중국 수출 제한 이후 유럽 기준 이트륨 가격이 연초 대비 무려 4,400%나 폭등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전기차 모터의 핵심인 자석 원가의 최대 50%를 희토류가 차지하고 있어 가격 변동 시 자동차 업계 수익성에 큰 타격이 예상됩니다. 서구권 국가들이 자급화를 시도 중이지만 중국이 가격 공세로 이를 방해할 가능성이 있어 희토류 패권 전쟁은 장기화될 전망입니다. 산업 이슈에 대한 분석입니다. 바이오 산업 중 먹는 비만 치료제에 대한 이슈 분석입니다. 글로벌 제약사 일라이릴리의 먹는 비만약 오르포글리프론이 살을 뺀 뒤에도 체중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임상 결과가 나왔습니다. 매주 주사를 맞기 싫어하는 환자들에게 알약이라는 혁신적인 대안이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 주사제는 끊으면 다시 살이 찌는 요요 현상이 한계였으나 이번 경구약은 복용 시 체중 회복이 거의 없었습니다. 임상 결과 살을 뺀 후 알약을 먹은 환자들은 겨우 2파운드 정도만 체중이 늘어 유지 능력이 확인되었습니다. 비만 치료 시장의 판도가 주사에서 먹는 약으로 빠르게 넘어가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기업 이슈 및 종목 추천입니다. 암 치료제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르는 보로노이입니다. 보로노이가 유방암과 폐암 치료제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임상 데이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유방암 치료제는 종양 감소 효과는 키우면서도 기존 약물의 고질병이었던 간독성이 발견되지 않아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폐암 치료는 경쟁사 약물보다 압도적으로 높은 75%의 반응률을 기록하며 시장을 놀라게 했습니다. 심각한 부작용이 거의 관찰되지 않는 안전성까지 갖춰 약 15조 원 규모의 폐암 치료제 시장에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확보했습니다. 2026년 글로벌 임상 진입이 예고되어 있어 기업의 가치가 한 단계 점프하는 리레이팅 구간에 진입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큽니다. 오늘 전해드린 핵심 인사이트를 통해 현명한 투자 전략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실투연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